네, 부동산 중개석입니다. 이어서 살펴볼 지역은요. 은평구에 있는 불광동입니다. 이 지역도 역시 녹지와 호재의 가치가 뛰어난 지역인데요. 먼저 불광동에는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북한산이 있기 때문에 쾌적한 공기는 물론이고 수려한 자연 경관을 자랑하는 곳입니다. 여기에 정비 사업으로 인해서 주거 상업시설 모두 새로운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지역이거든요. 이 지역의 모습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네, 은평구 불광동입니다. 북한산의 녹지 환경을 갖고 있으면서 지금 보신 것처럼 약간 이제 노후된 곳들이 많다 보니까 재건축, 재개발 이런 정비 사업이 활발하기 때문에 지금 꼭 체크해봐야 할 곳이 아닌가 생각이 드는데요. 자, 어떤 투자처 보면 좋을까요?
네, 삼 호선, 육 호선 더블 역세권입니다. 연신내역에서 도보 일 분 이내에 도착할 수 있는 투룸 오피스텔이 되겠고요. 어, 총 이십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약 사십삼 점 칠 제곱미터가 되겠고요. 어, 시세는 삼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삼억 오천오백만 원, 어, 전세를 활용할 경우에 약 오천만 원의 투자금이 들어가겠습니다.
네, 연신내역 삼 호선과 육 호선 이용할 수 있는 연신내역에서 도보 일 분 이내에 초역세권에 있는 투룸 오피스텔입니다. 금액도 지금 삼억 사천오백에서 삼억 오천오백 사이 시세가 형성돼 있어서 가격대도 좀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자, 입지부터 분석해 보겠습니다.
네, 연신내역 하면 지티엑스 A 노선 최대 수혜 지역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이, 지, 이 연신내역도 관심이 많은, 아, 그러한 지역인데요.
네.
이제 은평구에서 지하철 이용객 일 위인 그런 역사이죠. 어, 지티엑스가 개통을 하고 나면 이 연신내역은 이제 상권도 확장이 되고 많은 인구 유입이 이루어질 곳이기 때문에 지가 상승의 기대가 어느 지역보다도 높은 곳이라고 볼 수 있는 서부권 대표 전략 거점으로 발전하는 지역입니다. 이 서부권의 경우에는 인구 밀도가 상당히 높지만 노후 건물 밀집, 노후 건물들이 많이 또 밀집이 된 지역이죠.
네.
이렇기 때문에 개발 압력이 높을 수밖에 없는 것으로 지속적으로 개발이 이루어질 곳입니다.
네.
아직은 이제 교통 호재나 개발 분위기에 비해서는 많이 저평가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어서 지티엑스가 지나가는 연신내 역 주변에 많은 관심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어, 은평구 불광동 연신내역 일 분 안에 상업지역에 위치해 있는데요.
네.
이 투룸 아파트와 오피스텔이 이렇게 혼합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은 이제 북한산 영구 조망권을 확보하고 있는 지역이라고 할 수 있고요. 우선 이렇게 일 분 이내이기 때문에 역과 가까운 오피스텔은 직주 근접화가 되어 있어서 출퇴근 시간 단축뿐 아니라 이 상업지역으로서의 원스톱 라이프가 가능하기 때문에 안정적인 투자처로 각광을 받고 있죠. 특히 최근 삼 년간의 이런 역 바로 앞이라든지 이런 곳은 오피스텔 신규 소-, 공급 소식이 희소했던 곳이어서 앞으로 공급 부족을 예소, 예상을 해본다면 투자 가치 충분히 있다고 할 수가 있겠고요. 교통을 보시면 우선 이 지역은 일산에서 서울로 진입하는 이제 관문이죠. 지하철 삼 호선, 육 호선과 함께 어떤 그 상업, 상암 업무지구라든지 도심을 십 분대로 갈 수가 있고요. 강남 삼성역까지 십오 분, 이십 분대, 어, 지티엑스가 완공이 되면 트리플 역세권이 되는 현장입니다. 이 연신내역은 은평구에서 상권도 가장 잘 되어 있는 곳인데요. 서울 십 대 상권에 포함될 정도로 유동 인구가 많은 곳입니다. 여기 로데오 거리 주변으로 젊은 인구들이 많이 거주를 하고 있죠.
네.
어, 주변의 병원 종사자라든지 공무원, 관공서, 소상공인 이렇게 만 이천 명의 안정된 임대 수요층이 확보가 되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어, 또한 뭐 엔씨백화점이라든지 연신내 재래시장, 메가박스, 조금만 더 나가시면은 삼송지구의 인프라, 이케아라든지 또 스타필드 고양점 이런 것도 쉽게 이용할 수가 있고요. 뭐, 어, 이천십구 년도에 이제 상, 성, 강남 성모병원 다음으로 큰 병원인 큰 카톨릭 성모병원이 생겼죠. 그래서 이렇게 다양한 업종의 인프라를 갖추고 있는 곳으로서 이런 은평구의 견인차 역할을 할 것으로 투자 가치에 대해서 한번, 어, 많은 기대를 하고 주목을 해보셔도 좋을 지역이라 하겠습니다.
네, 이제 앞으로 지티엑스 A 노선이 개통이 될 거고요. 여러 가지 재개발, 재건축 호재들이 있는데 지금 저희가 이제 보는 물건지 인근에 어떤 호재가 있을지 어떻게 영향을 받을지가 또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어서 또 들어볼게요.
네, 우선 교통호재를 보게 되면 지티엑스 A 노선이 가장 이 지역에 이슈가 되는 노선이죠.
네.
어, 수도권의 남북과 동서를 X자 모양, S가 아니고 X자입니다.
네.
X자 모양으로 있는 급행철도인데요. 우선 뭐 지티엑스 하면 거의 뭐 이백 킬로미터 이상, 일반 그 지하철보다 세네 배 빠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우리가 지티엑스, 지티엑스 이렇게 많이 좀 기대를 하는 것 같은데요. 지금 이렇게 연신내 서울역 삼성을 이어주기 때문에 은평구에서 유동인구가 가장 많은 연신내역 일대는 가장 많은 변화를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서부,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입니다.
아, 이것은 이제 용산까지 이어주는 것에 의미가 있는 노선이죠. 이제 십 분대로 주파가 가능하고요. 인기 주거지역과 업무지구를 지나는 노선으로서 현재 공사를 신사역에서 하고 있습니다. 일조 육천억 원의 사업비가 들어가는 노선으로서 이렇게 교통의 호재를 보면은 인구 밀도는 높고 교통적으로는 열악한 지역이기 때문에 철도 인프라의 개선이 이루어진다면 이 소외되었던 서, 서울 서북부 은평구의 교통망이 크게 개선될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고요. 어, 연신내 불광 지역 신전략 거점 지역으로 확정이 됐습니다.
네.
연신내와 불광역 일대를 산업 거점으로 육성을 한다라는 계획이고요. 어, 이게 이제 계획이 되면서 어, 주변 상업이라든지 주거지역까지 폭넓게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어서 더 이제 관심이 되는 것이, 관심이 몰리는 것이고, 이 불광동 일대는 세 개 구역이 재개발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 또한 갈현 재개발 같은 경우에는 약 사천 세대가 넘는 규모로 조성이 예정이 되어 있어서 강북 최대 부지로 롯데건설이 진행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 또 뭐 대조 일 구역도 이천 세대 예상, 또 불광 오 구역도 속도가 좀 느리긴 하지만 약 일만 세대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송파 어, 헬리오시티 정도의 규모니까 상당히 큰 규모죠.
네.
어, 이러한 그 대규모 개발로 인해서 주거 환경 개선이 대폭 이루어질 것으로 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수요층은 상당히 풍부하지만 신규 공급 희소성이라는 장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은평구의 기대 가치를 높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뭐 지구 단위 계획부터 해서 재개발, 재건축 계획들 상당히 큰 규모네요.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개발 계획들의 영향을 받을 수 있는 지역이고요. 투룸 오피스텔 만나보고 있습니다. 시세 한번 정리해 주시죠.
네, 시세는 삼억 사천오백만 원에서 삼억 오천오백만 원이고요. 전세는 이억 구천오백만 원에서 삼억 오백만 원입니다. 어, 전세를 활용할 경우에 투자 금액 오천만 원 되겠고요. 어, 월세는 보증금 삼천만 원에 월 구십만 원, 대출을 활용하게 되면 투자 금액은 일억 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네, 전세로 임대를 두실 때 실투자 금액이 오천만 원 정도, 그리고 월세로 실투자 금액은 일억 천만 원 정도 예상할 수 있는 물건이었습니다. 자, 저희 정리하면서 체크 포인트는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우선 이 현장은 북한산 영구 조망권을 갖고 있다라는 것. 아, 그래서 개방감, 채광을 극대화시킨 호실 배치로서 설계가 돋보이는 현장이고요. 어, 심플하고 차분한 톤으로 인테리어가 세련되게 나와서 젊은 층이 선호하는 주택이 되겠습니다.
음.
투룸 중에 안방 특히 크게 나왔고요. 어, 또한 거실이라든지 방 모두 공기순환 시스템이 되어 있어서 쾌적한 생활이 가능한 친환경 건물이 되겠습니다. 어, 여기는 초역세권이라는 것, 또한 준공은 이제 이미 완료가 됐기 때문에 임장 가능하겠고요. 약 십사 평대입니다. 그래서 건물 뒤편에는 주차시설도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임장하셔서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